턱선 지방흡입은 캐뉼라라고 하는 끝이 둥근 관으로 지방을 녹이기 위해 약물을 주입하고 나서 지방을 빼내는 수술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방을 무조건 많이 뽑아내는 것이 좋을까요? 성형은 당연히 메이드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드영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고민 중에 정말 지긋지긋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이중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 앞에서 고개를 또 들었다가 수그렸다가 또 옆모습을 봤다가 또 수없이 꼬집기도 해보셨을 그 이중턱 고민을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많은 분들의 공통된 고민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가 하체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는데 양쪽 허벅지 사이가 빠질 생각을 안 한다. 또는 팔다리는 말랐는데 뱃살이 답이 없다. 또 예쁜 턱 라인을 갖고 싶어서 다이어트에 마사지까지 지독하게 하고 있는데 이 이중턱은 방법이 정말 없다 등등 많은 분들이 부분적으로 빠지지 않는 살에 대해서 이런저런 고민과 노력들을 하십니다. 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지방은 수술적 방법 말고는 골라서 빼기가 힘듭니다. 주사나 시술은 일시적인 효과는 줄 수 있지만 영구적이라 할 수 없습니다. 특히 턱밑살, 이 진짜 없애고 싶은 턱밑살을 식이요법이나 운동, 시술 말고 없앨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중턱은 왜 생기는 걸까요? 단순히 살이 쪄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살이 찐 것도 아닌데 선천적으로 턱 밑으로 지방이 많이 축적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노화로 인해서 피부가 턱 밑을 단단하게 받쳐주지 못해서 생길 수도 있고, 어, 턱이 짧거나 또 턱이 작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생기기도 합니다. 사실 체중 증가에 의해 생긴 이중턱은 다이어트로 해결될 수 있겠지만 그 외의 경우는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수술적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중턱 고민을 가지고 계신 대부분의 분들이 먼 길을 돌고 돌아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윤곽주사, 뭐 레이저 리프팅, 실리프팅까지 단계적으로 다양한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수술적 방법을 생각하고 오십니다. 이중턱을 없애기 위한 수술적 방법으로 지방 흡입과 이중턱 근육 묶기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어, 노화에 의해 생긴 피부 처짐으로 인한 이중턱이 아닌 젊은 층에서의 이중턱은 턱선 지방 흡입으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턱선 지방 흡입은 캐뉼라라고 하는 끝이 둥근 관으로 지방을 녹이기 위해 약물을 주입하고 나서 지방을 빼내는 수술입니다. 광경근이라는 근육 앞에 지방 덩어리가 붙어 있는데 이는 피하 지방과는 성상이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방을 무조건 많이 뽑아내는 것이 좋을까요? 이중턱은 광경근 가장 밑에 있는 근육 아래쪽의 지방, 그리고 광경근, 그리고 광경근 위의 지방, 그리고 피부와 가장 가까운 쪽에 어, 피하 지방, 이렇게 네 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턱선 지방 흡입의 목표는 무조건 많은 지방을 뽑는 것이 아니라 광경근 위에 붙어있는 지방 조직과 그리고 피하 지방을 어느 정도 적절하게 제거해서 어, 해결하는 것입니다. 피하 지방은 경우에 따라서 어, 피부 두께 등을 고려해서 추가적으로 뽑아내게 됩니다. 물론 과도하게 피하 지방을 흡입하는 것은 피해야겠죠. 네, 그동안 고민이었던 이중턱 수술이 잘 마무리가 된 후에 이중턱이 어느 정도 사라졌다면 수술 후에 관리도 중요하겠죠. 어, 냉찜질이 좋을지 온찜질이 좋을지 많이 헷갈리시죠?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수술 후 이에서 삼 일 정도 초반에 붓기를 빼는 데는 냉찜질을 추천드립니다. 또 수술 후에 어, 삼 일차까지는 붓기가 가장 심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저희가 병원에서 제공해드리는 아이스팩을 이용해서 어, 부지런히 냉찜질을 해주세요. 우리가 수술을 하고 나면 그 부위에 미세한 혈관 출혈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것이 붓기와 멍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혈관은 차가운 환경에서 수축이 되기 때문에 냉찜질을 함으로써 수술 초기의 붓기를 최대한 빨리 가라앉힐 수 있는 겁니다. 수술 초기에 급성의 붓기가 컨트롤되고 나면 이후부터는 붓기의 배액을 위해서 혈액순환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수술 후 사 일차부터는 온찜질로 바꿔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찜질도 너무 지나치면 좋을 게 없습니다. 냉찜질이나 온찜질이 지나칠 경우에는 어, 저온 동상이나 뭐 심한 경우에는 화상의 위험도 있으니까 적당한 시간 간격을 두고 지나친 자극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또 수술 후에 facial band, 우리가 일명 땡김이라고 하는데요. 안내에 따라서 잘 착용해 주시면 어, 붓기가 빠지는데도 도움이 되고 어, 또 매끄럽고 부드러운 턱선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멍과 붓기는 중력의 방향에 따라서 아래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요. 주무실 때는 머리를 심장보다 높게 해서 주무시고 산책과 같은 가벼운 운동도 붓기와 멍을 빨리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경과 사진을 함께 보시면 이렇게 턱과 목의 경계 백오 도에서 한 백이십 도에 이르는 우리 턱의 이상적인 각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중턱 지방 흡입을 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까요? 우리가 턱을 살짝 든 상태에서, 어, 손으로 꼬집듯이 턱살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아보았을 때, 어, 보통 일 센티미터 이상 잡히시는 분이라면 이중턱 지방 흡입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뭐 거의 잡히는 게 많지 않거나 오 밀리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지방 흡입도, 어, 병행하면서 리프팅이나 다른 거상 수술을 같이 했을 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혼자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자세하고 정확한 상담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누군가에게는 대수롭지 않은 외모의 일부분도 본인에게는 커다란 컴플렉스 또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중턱 때문에 일 퍼센트가 아쉬운 여러분, 그 일 퍼센트의 니즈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에게 꼭 맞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드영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